우와. 붙으면 난리 난다 저거.
Okay, now, from the beginning.
아, 뭐냐, 문어냐? 자, 자, 뭐가 올라옵니다. 문어면 크다. 문어면 클 수 있어요, 이거. 문어면 크다. 와, 크다. 겁나 크다. 저거 어떻게 드냐? 가만히 있어봐, 저거. 키로 오버인데, 저거. 우와. 붙으면 난리 난다, 저거. 야, 붙으면 난리 난다. 안 돼. 아, 붙었어, 씨. 야, 간다, 간다, 저거. 아.
깜짝 놀랐대, 낚싯대.
아, 씨. 아, 못 잡았어.
가버렸어?
야, 잡아봐, 낚싯대.
낚시 주라고.
와, 갈고리라도 있어야 돼, 저거, 씨.
아, 바꿨어?
아, 들어가 버리는데? 와. 와, 이 킬로인데, 저거.
자, 왔어요. 왔습니다. 자, 한 마리 건져냅니다, 여러분들. 아, 아주 짧게 가져가주는 입질. 아, 나오는구나 이제. 어우, 묵직해. 어, 묵직해요. 아, 참나. 아주 짧게 쪽, 응. 쪽 가져가줬어. 쪽. 자, 여러분들 오늘 드디어 한 마리 꺼내 봅니다. 아, 성공했습니다. 어, 쪽 가져가주네. 그냥 쭉. 한 삼 센티미터 당겼나? 어, 정말 살짝 가져갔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달려있나 확인하고 챔질을 했습니다. 음. 자, 사이즈는 나쁘지 않죠? 예, 발 사이즈까지는 아니어도. 야야야야 야야. 야, 왜 그래? 그러지 마. 야야야야. 야, 마. 아이 자식이. 아유, 왜, 왜 거기 들어가 있어? 어? 야. 아, 니가 문어야? 어, 이 자식. 아, 이게 뭐 더러운 거 묻었잖아, 이 자식아. 아, 이 자식. 살려줄까요? 살려줍시다. 고실에, 고실에 좀 해야지. 고실에. 잘 살아라. 잘 살아라. 나한테 많이 잡혀. 이 가비의 그 뭐랄까, 살려고 하는 이 처절한 몸부림을 보니까 마음이 약해져 가지고 신발장만 대도 가져가는데. 자, 왔습니다. 또. 자, 온다고 말씀드렸죠. 이제 시작이란 말이야. 이제 시작. 자, 와, 요것도 손맛이 제법. 어우, 어우, 뭐, 야, 야, 뭐냐?
뭐야? 야, 어쩐지 이상하더라. 왜 오면서 가벼워지고 묵직해지고 가벼워지고 묵직해지고. 야, 갑오징어인 줄 알았는데 예, 겁나 큰 쭈꾸미가 하나 올라왔네요. 아, 이상하다 했어. 어쩐지 그 입질은 없었고 무게감이었거든요. 근데 갑인가 해서 딱 챔질을 딱 했을 때 막 겁나 묵직하길래 갑이라고 생각했건만, 근데 올라오면서 가벼워지는 거야. 가벼워졌다가 다시 묵직해지고. 아무튼 뭐 이제 뭐가 나오네요. 이제 조용하다가 참 바다는 신기해. 이래서 조용하다가 그렇게 던져봤는데 시우님하고 나하고 둘이. 근데 갑이가 좀 사이즈가 좀 아쉽긴 했어요. 그래서 놔줬습니다. 가을에는 이제 그 정도면 어, 묵직하니 괜찮은데, 예, 또 우리가 봄갑이 아닙니까? 봄갑이. 어, 쭉 늘어놓고 이제 찍, 찍을 거 아니니까 썸네일 각을 위해서는 이제 저런 걸 갖고 있어야 되는데, 제 생각에도 마리수로 나올 것 같지는 않아서 그냥 놔줬어요. 마리수로 나온다 하면은 이제 갖고 있어 봐야지. 그래서 이제 썸네일 각도 뽑아야 되고 그러니까요. 왔죠? 히트! 자, 어, 요거는 확실히 갑오징어입니다. 예, 쭉 가져가 주네요. 오, 그래, 이렇게 계속 묵직해야지. 응? 아까처럼 막 가벼워지고. 어? 야, 야, 조류까지 세니까 아주 그냥 손맛이 두 배, 두 배. 오, 아까 그거보단 좀 크나? 어, 비슷하네. 자, 두 번째 나오기 시작하죠. 몇 마리 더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초리 박은 거 보셨죠? 예, 입질이 세게 들어왔습니다. 아, 좀 갖고 있어 봐야 되나?
자, 오늘 또 어, 열심히 돌아다녀 보면서 갑오징어 있나 없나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 오늘 또 시청 감사드리고 다음 실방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녁 식사 맛있게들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